창원시 진동면에 위치한 창원 진동리 유적을 찾았습니다. 입구에 사적 제472호 창원 진동리 유적 종합 안내도가 보입니다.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청동기 집단묘역으로 확인됩니다. 미리 예약한 문화관광 해설사님의 자세한 설명을 듣고 오른쪽 고인돌 A군, 왼쪽 고인돌 B, C, D, E, H군의 갈림길에서 오른쪽 고인돌 A군 쪽으로 발길을 옮겼습니다. 고인돌 A군에는 원형과 사각형의 경계석을 두른 무덤과 타원형의 돌무지만을 갖춘 무덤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무덤 안에서는 석금 한 점, 석촉 3점, 도랑에서는 적색 마연토기 한 점이 출토되었습니다. 진동리 고인돌은 주인공이 묻혀있는 매장 주체부 주위를 원형 혹은 사각형으로 경계시설을 만든 구조인데 흔히 묘역식, 구획식, 기단식 무덤으로 불립니다. 고인돌 B군으로 가는 중간에 있는 이 지석묘는 마을 사람들이 파람이라 부르던 고인돌 가운데 하나로 남부지방에 많이 분포되어 기반식, 바둑판식 혹은 남방식 고인돌이라 불립니다. 상석 윗면에 공룡 발자국이 있는 것으로 보아 공룡 화석이 남아있는 인근 고인 지역의 돌을 옮겨왔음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고인돌 B군은 사각형의 묘역식 무덤 두 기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갈층을 평평하게 정리한 후에 네모 모양으로 돌을 둘러서 무덤의 경계를 만들었습니다. 부부의 묘 정도로 추측해 봅니다. 고인돌 C군은 긴 직사각형 묘역식 무덤 한 기와 석간묘 한 기가 확인되었습니다. 1호 무덤의 경계석은 많이 흐트러졌으며 남쪽 경계석은 납작한 돌을 세워서 둘렀습니다. 고인돌 D군은 긴 직사각형의 묘역식 무덤 한 기와 석간묘 3기가 확인되었습니다. 1호 무덤은 경계석만 남아있고 내부를 구분하는 또 다른 경계석이 있어 두 기 이상의 무덤이 서로 연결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고인돌 E군은 긴 직사각형의 묘역식 무덤 3기와 원형의 묘역식 무덤 1기가 확인되었습니다. 1호 무덤이 가장 크며 묘역 중앙에 매장 공간을 만들고 상석을 올렸습니다. 고인돌 H군은 원형의 묘역식 무덤 3기와 함께 잔자갈이 타원형으로 모여있는 곳에서 2기의 석간묘가 확인되었습니다. 고인돌 K호는 길쭉한 돌을 둘러 무덤의 경계를 만들고 그 중앙에 매장 공간을 두었습니다. 매장 공간의 벽은 긴 판석을 세워서 만들었고 뚜껑들은 넓고 평평한 돌을 3층으로 덮었습니다. 진동리 유적은 41기의 석관묘가 4곳에 나누어져서 소형 묘역으로 분포하고 있습니다. 15호 석관묘는 A군과 B군 사이에 홀로 있습니다. 인골의 머리는 남쪽으로 두고 무릎을 굽힌 상태로 묻혀 있습니다. 진동리 유적 앞쪽에는 진해현 관아터가 있습니다. 조선시대까지 진동의 옛 이름은 진해였습니다. 일제가 인근에 군항을 만들고 진해라는 이름을 약탈해간 이후로 진동이라는 지명을 갖게 된 슬픈 역사도 있습니다.